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하이브리드 차는 기름값 아끼니까 무조건 유지비가 싸다. 정말 그럴까요? 근데 막상 주변에 물어보면 누군가는 기름값이 확실히 줄어서 만족한다고 하고 또 누군가는 생각보다 유지비가 별 차이 없다라고 하거든요. 도대체 뭐가 진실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하이브리드 차의 유지비가 정말로 휘발유차보다 저렴한지, 그리고 전기차와 비교했을 때는 어떤 선택이 더 이득인지 아주 구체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특히 단순히 연비만 보지 않고 보험료, 세금, 배터리 관리 비용, 충전 인프라 문제까지 모두 종합해서 실제로 내 지갑에서 돈이 얼마나 나가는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차를 바꿀 때 하이브리드냐, 전기차냐, 아니면 그냥 휘발유차냐 선택할 때 확실한 기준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오늘 영상 중간에 하이브리드 차를 사면 절대로 예상 못한 두 가지 추가 비용 이야기도 드릴 건데요. 이건 실제 차주분들이 겪는 현실적인 문제라 놓치시면 후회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자, 먼저 우리가 왜 이런 고민을 하는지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자동차를 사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변수 중 하나가 바로 유지비죠. 차는 단순히 한번 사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매달 기름값, 보험료, 세금, 정비비 같은 비용이 꾸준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하이브리드가 유지비가 싸다더라라는 말은 많은 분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특히 요즘처럼 기름값이 언제 오를지 모르는 상황에서는 조금이라도 연비가 좋은 차를 찾는 게 자연스러운 흐름이에요. 게다가 정부에서도 전기차 보조금을 줄이면서 그럼 하이브리드가 현실적인 대안 아닐까 하는 분들도 늘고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는 단순히 휘발유차 전기 모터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 유지비 구조를 뜯어보면 훨씬 복잡합니다. 예를 들어 연비가 좋아서 기름값은 줄지만 초기 차량 가격이 더 비싸다. 세금 혜택이 있는 듯하지만 차종마다 천차만별이다. 배터리가 오래 쓰면 교체해야 할 수도 있는데 이게 큰 돈이 든다. 반대로 전기차는 충전 비용이 확실히 저렴하지만 충전 인프라 불편이 따라온다. 즉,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차가 무엇인가를 따져보지 않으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핵심 비교 포인트 세 가지를 중심으로 말씀드릴 겁니다. 연비와 연료비, 진짜 기름값 절약이 얼마나 되는지, 보험 세금 정비 비용, 숨은 유지비 차이, 전기차와의 비교, 앞으로 5년, 10년 뒤까지 내다봤을 때 뭐가 더 이득인지 이제 하나씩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첫 번째 핵심 포인트, 연비와 연료비를 비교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하이브리드 차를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거죠. 기름값 아끼려고. 그럼 실제로 얼마나 아낄 수 있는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1. 휘발유차와 하이브리드 연비 차이. 같은 중형 세단을 기준으로 볼게요. 예를 들어 휘발유차 연비가 리터당 12km 정도라고 하면 같은 급의 하이브리드 차는 보통 리터당 1820km까지도 나옵니다. 즉 단순 계산으로 1.5배 이상 효율적인 거예요. 이 연간 주행거리로 계산하기. 여기서 현실적인 계산을 해볼게요. 여러분이 1년에 평균 15,000km 정도 운전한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휘발유차 연비 12km 약 1250리터 필요, 하이브리드차 연비 18km 약 830리터 필요. 현재 휘발유 가격을 리터당 1,700원으로 잡으면 휘발유차 약 212만원, 하이브리드차 약 141만원, 즉 1년에만 70만원 정도 절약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3. 전기차와 비교하면? 그럼 전기차는 어떨까요? 전기차는 충전 방식에 따라 다르지만 완속 충전 기준으로 1kWh에 250원 정도로 잡으면 보통 5km 정도 달릴 수 있어요. 즉 15,000km를 주행하려면 약 750kWh가 필요하고 충전 비용은 약 19만원 수준에 불과합니다. 정리하면 휘발유차 약 212만원, 하이브리드차 약 141만원, 전기차 약 19만원. 연료비만 따지면 전기차가 압도적으로 저렴하고 그 다음이 하이브리드, 마지막이 휘발유차입니다. 4. 하지만 변수가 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연료비만 보고 하이브리드 무조건 이득이네라고 생각하기에는 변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이브리드 차는 차량 가격 자체가 비싸다는 점이 있거든요. 같은 모델 기준으로 보통 500만 700만원 정도 더 비싸게 책정돼 있어요. 그럼 1년에 70만원 아끼는 걸로 계산했을 때 그 초기 비용을 회수하는 데만 710년이 걸린다는 거예요. 즉, 내가 차를 오래 탈 생각이 아니면 단순 연비만 보고 하이브리드를 선택하는 건 손해일 수 있다는 거죠. 연비에서는 하이브리드가 확실히 휘발유차보다 유리하다는 걸 확인했죠. 그런데 차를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기름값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보험, 세금, 정비 비용을 하나씩 비교해 보겠습니다. 1. 보험료. 차값이 비싸면 보험료도 비싸다. 자동차 보험료는 기본적으로 차량 가격과 사고 수리비에 크게 좌우됩니다. 하이브리드 차는 같은 급의 휘발유차보다 가격이 더 비싸기 때문에 보험료도 연간 510% 정도 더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하이브리드 전용 부품의 고전압, 배터리, 모터, 인버터에 들어가다 보니 사고 시 수리비가 높아질 수 있어요. 반면 전기차는 보험료가 더 복잡합니다.
차 가격이 높아서 보험료가 올라가지만 정비 횟수가 적다는 장점이 있어서 점점 보험사들이 할인 혜택을 주는 추세예요. 이 세금 배기량 기준이라 하이브리드가 유리. 자동차 세금은 기본적으로 배기량을 기준으로 측정됩니다. 예를 들어 같은 2.0L 엔진이라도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엔진 배기량이 줄어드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 하이브리드 구매자에게 취득세 감면 혜택을 주는 경우가 있죠. 다만 혜택이 점점 줄어드는 추세라는 게 문제예요. 예전에는 하이브리드 취득세를 크게 깎아줬는데 지금은 대부분 줄거나 아예 사라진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세금 혜택이 있으니까 하이브리드가 무조건 이득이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전기차는 이야기가 달라요. 보조금과 취득세 감면이 여전히 적용되는 경우가 있고 자동차세도 훨씬 낮습니다. 하지만 전기차 보조금도 매년 줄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장기적으로 불확실성이 커요. 3. 정비 비용 휘발유차보다 싸지만 배터리 리스크. 정비 쪽에서는 하이브리드가 의외로 장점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브레이크 사용이 적다는 특징이 있거든요. 하이브리드 차는 회생 제동 브레이크 대신 모터로 감속하면서 에너지를 회수하는 기능을 쓰기 때문에 일반 휘발유차보다 브레이크 패드 수명이 훨씬 깁니다. 실제로 휘발유차가 보통 45만 km마다 교체한다고 하면 하이브리드는 8만 km 이상 가는 경우도 흔해요. 게다가 엔진 가동 시간이 줄어들다 보니 엔진오일 교체 주기도 상대적으로 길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어요. 바로 배터리 교체 비용입니다. 하이브리드 배터리는 보통 8년 이상, 15만 km 이상은 거뜬히 간다고 하지만 만약 교체해야 할 상황이 온다면 비용이 200만, 300만원 이상 들 수 있습니다. 물론 제조사 보증 8년 16만 km 보증 등이 적용되면 부담이 줄지만 보증이 끝난 뒤라면 큰 비용이 될 수 있죠. 전기차는 어떨까요? 엔진이 없으니 오일 교환이 필요 없고 부품도 단순해서 정비 비용이 확실히 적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배터리 교체는 큰 부담이 될 수 있고 충전 인프라 관리라는 새로운 문제가 따라옵니다. 정리해보면 보험료는 하이브리드가 휘발유보다 다소 비싸다. 세금은 혜택이 줄어들고 있어서 큰 메리트가 없다. 정비 비용은 브레이크 오일 등에서 하이브리드가 유리하지만 배터리 리스크가 있다. 즉, 하이브리드는 기름값은 확실히 줄여주지만 보험이나 배터리 교체 같은 변수를 고려하지 않으면 의외로 유지비가 휘발유차와 큰 차이가 안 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앞에서 휘발유차와 하이브리드의 유지비 차이를 살펴봤죠. 그렇다면 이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전기차와 비교하면 어디가 더 유리할까? 이 부분을 짚어보겠습니다. 1. 현재 유지비 기준으로는 현재 시점만 놓고 보면 전기차가 압도적으로 저렴합니다.
연료비 차이를 다시 정리해볼까요? 휘발유차 연간 약 212만원, 하이브리드 연간 약 141만원, 전기차 연간 약 19만원. 단순히 충전에 드는 돈만 본다면 전기차가 1등, 그 다음이 하이브리드, 마지막이 휘발유차입니다. 특히 회사 아파트에서 충전 지원이 되는 분들은 사실상 거의 공짜 수준으로 운행하기도 해요. 이하지만 전기차의 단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충전 인프라와 배터리 관리예요. 장거리 운행이 많으신 분들은 여전히 전기차 충전소 부족 문제에 부딪힙니다. 겨울철에는 주행 가능 거리가 줄어들고 충전 속도도 느려집니다. 만약 아파트에 충전기가 없다면 집 근처 충전소를 찾아다녀야 하는 불편도 크죠. 즉, 유지비는 싸지만 생활 패턴이 전기차와 맞아야만 진짜 이득이라는 겁니다. 3미래까지 내다본다면? 이제 앞으로 5년, 10년을 내다본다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정부 보조금이 줄어들고 전기차 배터리 재활용 비용이나 충전 요금이 점점 오르고 있어요. 실제로 일부 지역에서는 공용 충전 요금을 올리는 사례도 나오고 있죠. 반대로 하이브리드는 내연기관 기반이라 충전 걱정이 없고 연비도 좋아서 여전히 안정적인 선택지로 꼽힙니다. 즉, 당장 유지비 절감만 따지면 전기차, 장거리 안정적인 주행을 원한다면 하이브리드가 현실적 대안이 되는 거죠. 정리해보면 휘발유차 초기 구매 비용이 가장 저렴하지만 연료비가 가장 많이 든다. 하이브리드차 연료비 절감 효과는 확실하지만 초기 가격이 비싸서 오래 타야 본전이 나온다. 전기차 연료비가 가장 저렴하지만 충전 인프라와 생활 패턴이 맞아야 진짜 이득이다. 즉, 답은 내 주행 패턴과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하루 평균 3040km 정도만 달리고 충전 여건이 잘 갖춰져 있다면 전기차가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반대로 장거리 운행이 잦고 충전소를 찾는 게 부담스럽다면 하이브리드가 더 안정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걸 잘 정리해보면 하이브리드 유지비가 진짜로 싸냐? 맞지만 오래 탈 때만 효과가 있다. 전기차가 더 이득이냐? 충전 여건이 갖춰진 사람한테만 그렇다. 여러분은 어떤 차를 선택하시겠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상황과 고민을 꼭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신 자동차 보험료 아끼는 숨은 방법 이 주제를 준비했으니까요. 이 부분 궁금하신 분들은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